이거 뚝배기 뭐예요?
그 뽀로로 7번에 하대요. 거기서 전화번호로 응모하니까 줬어요.
줘봐요 그거. 저 한번 써볼게요.
너는 게 제일 좋아. 꼬마 친구 모여라.
나이가 다 어떻게 되세요?
저는 52입니다.
52이요?
네네네.
아빠.
여기 있죠? 진입합니다. 위치. 씨! 깜짝아, 씨.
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녕하세요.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는데.
Hello? 아, 왜 마이크 표시가 안 떠?
이제 그만. <laughs> 이제 그만.
오늘 하루 스펙타클 하셨네요.
혓바닥 지나요.
들어보니까.
<laughs> 그러니까요. 아, 오늘 너무 힘들었어요.
오늘 하루 엄청나게 스펙타클하게 보내셨네.
어제는 치킨 3번 먹었는데 오늘은 한 번도 못 먹네요.
그러니까 그거 말 안 돼요. 알아들었어요. 아까 말했잖아요.
왠지 이반님 때 치킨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
에, 당연하죠. 저만 믿으세요. 써버리 갑시다.
자, <laughs> 잠깐만, 방금 써버렸어. 발리고 안 돼?
<laughs> 아니에요.
<laughs>
그거는 다른 차원의 세계고 이번에는 이번 차원에서는 이길 거예요.
오케이. 오케이.
닥터 스트레인지가 한 번에 이기는 걸 봤잖아요.
알아서 하시겠지 뭐.
그게 바로 지금이에요.
아, 우리 서버니 가요?
네네네. 뭐 다른 의견 있나요?
네,
네. 아니요, 아니요.
오케이 오케이. 전 갈 데가 없어서 써버리시는 거예요.
서버니 가자.
뭐 캐리 해주시겠죠.
캐리, 왜 부담감을 줍니까?
장기하님 캐리 해주세요. 여기 몇 명 내리는데?
괜찮아 괜찮아.
Come on.
쟤들은 하루 강아지 하루 강아지 하루 강아지고 우리가 범이에요.
Come on이요.
하루 강아지는 범 무서운 법 모르죠.
오케이.
참교육 갑시다.
1번 쪽 있어.
아, 권총 먹고 뻐겨야겠다.
있다 있다 있다. 너무 있다 너무 있다. 제가 어그로 끌게요. 제가 어그로 끌게요. 나이스. 야, 날 때려 날 때려. <laughs> 죽여. <laughs> 돌았나?
여기 안에 있나?
앞집.
소리 들린다, 소리 들려, 소리 들려.
돌리죠?
샷건이 앞장서요. 샷건이 앞장서.
35, 35방. 거기서 35방향. 2층 집. 이 집.
앞장서.
옥상에 있어요.
나이스. 갑시다 갑시다. 이거지.
아이, 감사합니다.
이게 바로 팀 플레이예요.
차 없어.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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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65.
아, 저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확인, 확인, 확인.
와, 대가리 떨어져 나갔어.
천천히, 천천히.
아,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, 여기도 있다. 버스 쪽에도 있다.
개피.
일로.
나이스. 나 총알 없었어.
하나 더 있을 건데.
어!
<laughs>
슈퍼 보소?
제가 어차피 내려와야 되지 않아요?
네, 내려왔어, 내려왔어, 내려왔어.
네, 내려와야 돼요.
자,
아, 바로 앞에 있네?
기절. 한 명 기절. 나이스! 샷샷.
자, 샷샷. 자기장 또 바뀌었어요.
나 I know, I know, I know. 저 앞에, 저 앞에. 저 수류탄 없나? 수류탄 없나? 저기? 저 수류탄 있어요. 수류탄 줘줄 수 있나? 3번님? 아,
자,
딴 데서 오는데?
또 있다, 또 있다.
한 명, 한 명, 한 명, 한 명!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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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! 따라와, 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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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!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1평집, 1평, 1평,
또!
일병집 뒤에!
1평.
오케이, 확인! 뒤에.
야! 아호!
자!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어요.
아, 8kill. 아, 이거 진짜 내가 캐리해버렸네.
Good, good. 애캐리.
캐리한다고 했죠?
어우, 멋져.
GG요. 저 2살이에요, 22살. 근데 방송용으로는 42살 이렇게 하는 거지. 저 22살이에요. 아니, 말투 보면 딱 젊은 그 마인드가 느껴지는데? 그 젊은 이들 쓰는 말투 쓰잖아요. 인정? 인정. 동의? 보강. 물음표 그만합시오.
뭐라고요?
예, 아니에요. 제 옆에 제 친구한테 말한 거예요.
이거 뚝배기 뭐예요?
뚝배기야. 이거 그 뽀로로 7번에 하대요.
뚝배기 좀요.
거기서 전화번호로 응모하니까 줬어요.
줘봐요 그거. 저 한번 써볼게요.
너는 게 제일 좋아. 꼬마 친구 모여라. 쓰세요. 근데 이거 싼 거예요, 싼 거. 님 키니까 안 어울리? 뭐야? 어울리는데? 아, 안경 어울리는데? 아, 안경 어울려.
<laughs> 그니까.
그 님 거네. 님이 껴야 됐었네. 어디 갈까요, 우리?
서머니 가죠.
아니야.
서머니 가죠.
서버리보다는 자키 갑시다.
네.
자키. 차 타고.
아, 무슨 소리 하십니까? 자키 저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저런데.
한 번도 안 가봤다? 그러면은 가야 돼. 원래 처음이 힘든 법이에요. 저랑 같이 이겨내 봅시다. 차 무조건 얻어야 돼요.
아니 님.
얘들은 어차피 서버리만 보고 떨어지기 때문에 저 주황핑에는 오지도 않아요.
<laughs>
<laughs> 웃음소리가 좋으시네요. 마음에 들어.
아, 감사합니다.
뭔가 순수해.
치킨 먹죠.
됐다, 됐다, 됐다.
저 걸게.
삼거리 오세요, 삼거리. 어? 삼거리 오세요!
아, 나이스. 일단 형 저 새끼 로드킬 하고 오세요. 저 새끼 바로 앞에 로드킬 하고 오세요.
어디야?
바로 앞에 로드킬해요.
<laughs> 이미 인생을 포기했는데요?
<laughs>
<laughs> 가라!
<laughs> 이미 차를 뺏긴 순간 포기한 것 같아요. 뭐야.
<laughs> 방송 중이에요?
타세요, 타세요. 괜찮아. 아니에요. 방송이요?
방송 중이에요?
뭔 방송? 아, 제가 방송하고 있냐고요?
방송 중 아니에요? 네.
아니요, 저 방송 같은 거 안 하는데? 전 방송 오히려 보는 사람이에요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
저 투수예요, 투수.
죄송합니다.
트위치 팔로우만 한 200명 넘어요. 보는 사람만.
<laughs>
이 사람 마음에 드네? 팔로우. 이 사람 마음에 드네? 팔로우.
<laughs>
팔로우는 공짜니까. 여기가 숨겨진 꿀입니다.
알겠습니다. 조금 참고.
봐주는 거예요, 봐주는 거. 적들 만났을 때 제가 피 오히려 많으면은 이기기 쉬워갖고 적들도 이길 기회를 줘야 되잖아요.
아, 그럼요. 뭐 없는데요?
그럼 네? 뭐라고요?
뭐 없는데요?
기분 탓입니다. 알고 보면은 님은 지금 전투를 할 수 있는 준비를 다 마쳤어. 총 있죠?
<laughs> 아니요, 전혀.
총 있죠?
아, 총이야 있죠.
예, 그럼 됐어요. 총만 있으면 되지.
눈이 없어요.
눈이요? 그 눈이 홀로그램 이런 거 말하는 거 맞죠?
네.
그런 거보다 님 눈을 믿으세요.
<laughs>
그러면 못 잡을 수 있는 게 없습니다. 이거 투척류가 많은데?
그게 뭐예요? 아, 투척?
투척류. 제가 근데 투척류 트라우마가 좀 있어갖고 제가 옛날에 서든을 많이 즐겼거든요.
<laughs>
웨어하우스를 할 때마다 나가면 수류탄을 맞아요.
<laughs>
아니 그래서 너무 못하겠더라고. 아니 나가면 바로 앞에 수류탄이 한 3개씩 굴러와.
아, 웨어하우스 오랜만이다, 웨어하우스.
웨어하우스. 좋아 좋아. 불안해 불안해. 좋았다.
와.
이거 방금 앞으로 기우는 거였거든요. 근데 제가 왼쪽으로 틀어서 선 거예요. 알죠?
네.
와, 이거 앞으로 기울 뻔했어.
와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가요? 오케이.
네, 무조건 가야죠, 이건.
갑시다.
<laughs>
와!
와,
와, 아니 갑자기 꺾여요.
그때 뻔했다.
샤!
어,
고고! 아, 한 대, 한 대, 한 대, 왼쪽 한 대, 왼쪽만 죽여. 개피해요. 죽여서 한 명 기절했어요, 쟤들도.
아, 죽었다. 아.
그럴 수 있어. 보급이 있는 데선 항상 위험이 도사리는 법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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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가워요.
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는 52입니다.
52이요?
네네네.
아빠.
왜 아들아?
어, 아빠 뭐해? 거기서.
어? 나 지금 거실에서 컴퓨터 하고 있지.
아, 아, PC방.
우리 아들은 어디서 하고 있어? 너 3일째 안 들어오지만 PC방 있었니?
아빠가 돈을 안 주죠.
아, 너 지금 그럼 PC방 요구 못 내갖고 3일째 안 끄고 나오고 있는 거야?
아, 아빠 살려줘.
아, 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살려줘.
끝나, 일단 이 판 이기고, 이기고 돈 붙여줄게.
살려줘. 아, 아빠 11058 신한은행.
야, 그 미리 말했어야지. 돈 못 내갖고 PC방 못 나오는 거면은. 근데 이 판 안 이기면은 돈 없다?
아이씨, 피자 먹어야지. 아, 어이?
그래서 설거지라도 하고 와.
아, 어이? 아빠, 매정하네. 아빠 어차피 돈 없잖아.
<laughs> 어, 잘하네. 역시 우리 아들이야.
그지?
<laughs>
우리 아빠, 그지? 그지요?
야, 아빠 보고 그지락 하면 되나?
사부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저요?
네.
31이요.
3초.
<laughs>
왜요?
아, 여기 가족 다 모였네. 삼촌이면 내 동생 아니야.
사모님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?
40인데요.
아, 큰 삼촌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뭐야. 와, 이렇게 가족끼리 배그를?
삼촌들 그 용돈 쪽.
게임 제대로 해라. 봐주는 거 없다, 아들이라고.
오케이.
2층에 구상 3개 뿌립니다.
하나.
부상은 어디에? 2층에요?
네, 2층.
구상 2층이요. 네네. 두 개 뿌려 놓으셨던데.
3개 뿌렸는데 하나 가져가셨나봐요?
누가 가지고 오셨죠?
그거 님이 두 개인 거 아니까 님 같은데?
드릴게요. 하나.
<laughs> 아, 5탄 좀 남나요?
눈치 빠르시네.
SR 대탄 있는데.
5탄 저 200발이요.
뿌려주세요.
싫어요. 아, 네.
부상이
일로 오세요. 자, 선착순 30발 선착순입니다. <laughs> 어, 뭐야?
두 발. <laughs> 저 사람이 28발 가져가서 두 발 남았어.
공간이 없으시. 자, 예, 30.
아, 이게 원래 스르륵 죽고 나가는 거였는데 갑자기 안 죽어졌어.
AR 보정기 있습니다.
스르륵 먹고 싶다.
어디요?
저 주세요, 저.
저 주세요, 저 주세요.
저 주세요, 저. 아, 적당히 모으세요. 아!
와, 뭐야 이거. 개 못하는데? 아.
SR 있으신 분 치크 패드 있어요?
아! 씨발!
와, 저 아까 I am song.
이게 뭐야?
까비. 까비, 까비. 와, 머리 봐. 님 저 바다에 들어갔다 나오면서 머리에 미역 붙은 것 같은데요? 미역 맞아요? 아, 그렇구나. 그걸로 뭐 할 거예요? 미역국 할 거예요? 아니면 미역 초무침, 초냉채 할 거예요? 미역국? 냉채? 냉채? 아, 미역국. 오케이, 오케이. 그럴 수 있어. 미역국 맛있지.
스위스.
스위스 몇이지?
스위스 꽤 높던데 20몇이었나?
20몇이면은 잘하는 편이지.
그죠, 그죠.
네이마르 나왔어요, 요번에.
한국같이 나왔을걸요? 제가 가마차기 오졌는데 이거 꼭 보세요, 진짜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, 수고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<laughs> 어우, 행복해. 이씨.
<laughs>